이것도 확률 분포 아닙니까? 맞아. 확률 분포가 맞아. 근데 어떤 확률 분포야? 얘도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야. Countable. 그런데 정확히는 뭐야? 독립시행이야, 독립시행. 독립시행을 했을 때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횟수를 독립시행했을 때 어떤 사건의 횟수가, 횟수가 확률 변수가 되는 그 확률 분포를 이항 분포라고 불러. 맞아? 예를 들면은 독립시행 뭐였어? 주사위를 던져, 동전을 던져, 제비뽑기를 해, 가위바위보를 해, 그치? 그런 독립시행에서 뭐래? 동전을 열 개 던졌어. 그런데 앞면 나오는 횟수가 확률 변수 X야. 주사위를 열 번 던졌어. 짝수의 문이 나오는 횟수가 확률 변수 X, 그치? 그런 확률 분포가 이항 분포라면 이항 분포. 맞아요? 그럼 내가, 내가 얘를 먼저 들까? 얘 먼저, 그렇지? 내가 동전을 십 회 던졌을 때 앞면 나오는 횟수를 얘라고 하자. 그러면 독립시행이네. 이항 분포구나 라고 생각이 된단 말이지. 되지 않습니까? 되지 않죠? 뭐부터 그려? 표를 먼저 그려, 표를. 표 그리자. 이렇게 생겼어, 그치? 이게 돼? 횟수야. 그때의 확률이지, 그쵸? 뭐부터입니까? 뭐야? 아닌데? 대답 몇 회부터야? 영 회부터, 그치? 일 회, 이 회, 점점점, 십 회까지, 그치? 괜찮죠? 그럼 물어볼게. 요 확률은 독립시행의 정리를 쓰면 되잖아. 몇 시면? 십 시 영이죠? 앞면이 몇 번? 영 번, 뒷면 몇 번이야? 열 번. 마지막만 쓸게. 십 시 십이죠? 앞면 몇 번이야? 열 번인데 뒷면 몇 번이야? 영 번, 영 번. 이게 뭐야? 이항 분포, 확률 분포 표란 말이야, 그치? 근데 내 얘기 좀 들어봐. 얘기 들어봐. 현재 이 표 말고 뭐도 가능해? 함수 가능하죠, 함수. 이게 뭔데? 이항 분포의 확률, 질량, 함수겠죠, 그쵸? 가보자. 피엑스는 X 어떤 느낌이야? 얘가 나오면 돼. 몇이면? 십 씨엑스에 이분의 일의 x승, 여사건의 십마 x승, 정의역. 여기까지, 그치? 맞습니까? 이제 어때, 얘가? 얘가 나오면 이항분포는 애가 보여야 돼. 얘 보자마자 아, 이항분포의 확률 질량함수 보여야 돼. 누가 봐도 독립시행이잖아. 이항분포의 확률 질량함수라고 얘가. 괜찮은 거 맞습니까? 오케이. 세 번째. 세 번째. X가 따른데, 따른다. X 따른데. 무슨 분포? 이항분포. 몇 번 던졌어? 열 번 던졌어. 그치? 그 사건의 확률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 마저 볼게. 우리가 이 표랑 함수랑 이거 한마디랑 다 같은 말이야. 뭔 소리야? 이렇게 주어질 수도, 이렇게 주어질 수도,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어. 맞아? 뭘 할 수 있어야 돼? 우리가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얘 가지고 표를 그릴 수가 있어야 돼. 얘 가지고 함수를 세울 수 있어야 돼. 세울 수 있어? 함수 세워볼게. 몇 번 던졌대? 열 번 던졌대. 주사위인지 동시에 모르겠지만 주사위 열 번 던졌어. 그치? 누가 짝수가 혹은 홀수가 나오는 횟수가 확률에서 x란 말이, 그치요? 이해됩니까? 그 세워봐. 피엑스는 얼마야? X 몇이면? 십 씨엑스잖아. 이분의 몇 승? X 여섯 번 몇 승? 십마 x승. 정의역은 x 얼마야? 영부터 십까지 할 수 있단 말이야. 얘가 나오면 얘가 나오고, 얘가 나오면 얘가 나오고, 이게 다 호환이 되셔야 돼. 편하게. 괜찮은 것 같죠? 이게 바로 이항분포의 기본적인 내용들, 그치? 이해되죠? 맞아? 이제 우리가 뒷단원하고 연관시키면 이런 거 아니야? 아, 이거 뒷단에서 하자. 뒷단에서 하고 물어보자. 한번 해보자. 뒷단을 연관시키면 이런 거잖아. 우리가 삼백 씨엑스가 이렇게 있어. 삼백 씨엑스가 있어. 그쵸? 누구의? 사분의 삼의 x승이야. 그리고 사분의 일에 삼백만 x승이야. 맞아? 피엑스가 이렇단 말이야. 그치요? 근데 갑자기 뒤에 x가 영부터가 아니야. 이 x가 뭐부터래? 예를 들면 백이십부터 어디까지? 삼백까지. 이런 게 나왔어. 그치? 역시 무슨 분포인데? 이항분포, 이항분포. 이항분포잖아. 그치? 이항분포야. 근데 어떤 확률 구하는 거야? x가 백이십부터 누구?
삼백까지 확률 구하는 거잖아. 그치? 얘를 구하는 거야. 어떻게 구할 거야? 얘를 가지고 얘를 구하래. 다 구하는 게 아니야. 이게 영부터 삼백이 일이잖아. 확률 차이 일이잖아. 일보다 작은 수 나온다. 그렇지요? 어떻게 구하냐고. 이항 분포의 정규 분포화였어. 이항 분포를 정규 분포화해서 얘를 표준화해서 문제를 풀었단 말이야. 아, 이거 나중에 할게. 나중에 하고, 내 얘기 뭔가 하면 얘를 보자마자 이항 분포의 확률 질량함수다 라는 사실이 보여야 된다는 거죠, 무조건. 이게 가장 기본이라는 거죠. 그렇죠? 이해되죠? 오케이. 이런 얘기를 같이 한번 해봤다고 하고, 내가 잘 모르겠어. 지금 어디까지 너희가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약간 좀 의문이 들어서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 얘들아. 바로바로 좀 연, 연관을 좀 시켜볼게. 근데 봐봐. 우리가 나중 볼게. 이 x가, x가 뭘 따른다고? 얘를 따른대. n, p란 말이야. 그치요? 일반화 시킬게. 자, 재영아, 이 n이 뭐야, n이? 바로 독립시행의 횟수인 거죠. 그쵸? 이 p는 뭡니까? 어떤 특정한 사건이 일어날 확률인 거야. 다시, 독립시행의 횟수고 특정한 사건이 일어날 확률인 거죠. 그렇죠? 확률인 거야. 맞습니까? 우리가 이걸 어떻게 구해? 얘가 필요하겠죠? 얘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치? 얘가 필요할 거 아니야. 얘가 필요할 거라고. 물어보자. 요거 어떻게 계산한다고? 엠피라 계산한다. 그렇죠? 그럼 증명은요? 이게 미분으로 증명이 가능하긴 하거든? 근데 나온 적이 없어. 한 번도 안 나왔어. 이건 약간 좀 시간 낭비인 것 같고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 나중에 할게. 맞아? 얘는 엠피고 얘는 뭐야? 엠피 여사건의 확률이야. 미분으로 증명한대. 얘는 뭡니까? 루트만 씌우면 돼. 엠피 일마 피래. 그치? 근데 이건 되게 의미적으로 좀 자명하지 않아? 우리가 십이 분의 일이야. 그쵸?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동전을 열 번 던져. 앞면이 평균 몇 번 나올 거니? 열 번 던져서 앞면이 몇 번 나오리라고 기대가 돼? 곱해서 다섯 번 나올 거 아니야. 평균 다섯 번이란 말이야. 그치? 맞아? 근데 이건 좀 의미적으로 문사는 약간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일단 암기합시다. 엠피큐라는 사실, 그치? 맞아. 우리가 이런 것까지 공부를 했었다는 사실, 했었다는 사실, 어, 내가 조금 차라리 이렇게 합시다. 우리 지금 책을 좀 복사를 해올게. 우리 첫 교재 마플, 마플 시너지도 먼저 하기로 했대. 그 다음 고쟁이 날 것 같아. 고쟁이 약간 어렵, 더 어렵기 때문에. 이 마플을 일단 이번 단원은 내가 좀, 아, 지금 잠깐만. 마플을 이번 단원은 복사를 좀 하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잠깐 좀 기다려줘봐.
민서, 민서랑 민서 잘 땄다.
어, 따졌어.
조시였어.
뭐, 나 화장 그, 그, 영수증 찍었어.
맞아?
그게, 이게 뭐야. 나도 그랬어가, 나도 그랬어가 사례래.
어? 사례?
어, 사례. 나도 그랬어 한마디로 사례래. 그 사례를 들어서 의견을 제시했다. 나도 그랬어. 이게 사례라고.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
나는 어렵진 않았어. 나도 그랬어가 사례라 가지고, 씨발, 병신, 병신 같은 거야. 어떻게 사례야, 씨. 나도 그랬어는 같아.
근데 왜 굳이 수행에서 공부할 이유가 시험에서도 할 수 있는데.
몰라, 나 수행은 잘 봐가지고. 수행은 일 등이라. 아니, 음, 아니, 근데 씨발, 무조건, 그거, 찐마 점수 빼면 삼 등이더만.
성적이 적절하잖아. 어?
나, 개족같네, 진짜.
지금 몇 점인데?
어?
지금 몇 점인데?
육십팔, 육십팔.
어?
십오 점 찐마 또 추가해줬으니까. 십삼 나와야 되는데, 오 점 찍었으면. 어, 개족같아. 말이 안 돼, 씨발. 아, 사람들이, 씨, 개족같아, 진짜. 못 가라고 진짜. 아, 진짜 인생 너무 안 맞네. 뭐, 무슨 야, 아프냐? 야, 안재민 존나 웃기네.
어?
나 못 풀고 다 찍어놓고서 좆됐다면서 책상 부서지고 개난리를 치다가 다 찍으니까 찍은 거 다 맞아가지고.
됐어.
어, 존나 웃겨. 아, 네가 왜 왔냐? 오늘
그러니까
네가 왜 왔냐?
나 이제 힘들어.
뭔데 왜 왔냐? 안 자고.
응. 박채호가 깨웠잖아, 여덟 시. 미친놈 같아. 자고 계속 전화기라는 거야.
옆에 있었는데.
아, 근데 누군지 모르고 그냥 받았는데, 알면서 이러면 그래도 좋을 것 같아. 짜증나.
쳐 나와라, 임마.
나 이제 광주 갔 버스 대신
이게 어제 늦게 들어가가지고 찾아보고 있다가 그러고 이 동생이
누가? 진짜.
아,
난 어제 끝났잖아, 시험이.
나도 어제 끝났어.
그래? 근데 너 왜 인스타 했어, 목요일에?
아, 마지막 날 화자고.
너 무조건 찾았어?
아, 좀 사건이 있었어. 큰 빅 이벤트. 존나 오래 했어.
내 삶은 백 점이야.
어, 개멋져. 생긴 음, 빨 문과 새끼. 문과 냄새 안 나.
그렇지 않아.
나가. 문과 냄새 나 나가. 나가라.
음,
나는 일찍 일찍 들어갔는데, 일찍 들어갔다가 나는 이제
응? 어쩌라고.
열 시에 들어갔는데 동시에 들어갔어.
<clears throat> 나 어제 챔피언스석 앉았어. 완전 바로, 어, 바로 앞줄 앉았어.
아니, 야구가 아니었어. 보러 왔어? 안 봐. 나도, 나도 치킨 먹으러 갔는데 하더라고.
바로 앞줄 앉았어. 지켜?
치킨, 치킨.
내가 보여줄게.
치킨집에서.
시야 보여줄게.
근데 둘 다 그냥 개머던데?
나 완전 이 시야에서 봤어.
근데 이 대 이로 비기고 있는 것까지 봤네.
응, 십일 회까지 연장 갔는데 졌어.
근데 그건 뭔가 이게 표시가 왜 알아보기가 힘들던데?
왜?
근데 스트라이크랑 그거 구분하는 거라서 표시가 알아보기 힘들던데?
이거 바보야.
아니, 다른 건 괜찮았어.
십일 회까지 연장했다고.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이 대 이로 막,
응, 이 대 이야. 근데 임기영 나와서 노시환이 홈런 졌어, 우리가.
또 하나 팬잖아.
응, 꺼져, 나 한화 싫어.
이 새끼가 한화가 이기니까 기아가 이기잖아. 너 때문인 거야, 이거.
왜 니 때문에?
너 때문이야. 네가 한화 응원할 때 한화가 졌지. 네가 기아 응원할 때 기아가 지지.
개소리야.
너 때문이야.
개소리야. 나 작년부터 기아 좋아했어.
너가 문제인 거야. 뭐가, 뭐가 있어? 문제가 아니고 너 한화 좋아했잖아. 나 알아, 임마.
아니야, 나 가, 나 작년 가을 야구 가기 전에 막 봤어.
네가 나한테 찡찡댔잖아. 한화 졌다고. 작년이 아니고. 기아도.
아니, 근데 순위 다 바뀌었잖아. 롯데랑 한화가 겁나 잘하고 나머지가 개 못하고.
하나 잘해? 한화 몇 등이야, 지금?
한화랑 롯데 지금 이, 삼 등 중이야.
아, 미친.
<laughs> 일 등 엘지고.
엘지가. 인조가 엘지가 아니야.
정말 재밌어.
응.
그리고 기아랑 두산이 원래 위에 있는데 둘 다 떨어졌다?
너 근데 서울 간 거냐?
음,
어디가 안 된다고. 모임. 설마 거기서 피씨방인 거야?
개싸우더라고.
피씨방 갔어?
어, 어,
피씨방 갔어, 어제? 뭐 했는데? 할 거 없잖아.
피방에서 많이 봤어.
아, 끄긴 한 거.
어제 유니콘.
어, 나도 봤어, 어제. 티비니까.
그치?
응,
이동훈 미친놈이 자전거 탔거든?
응,
가서? 근데 예쁜 여자 한 명 발견했다는 거야.
응.
근데 아직도 못 잊어서 막 인스타 계정 하나 다시 만들어가지고 그 여자 찾고 있어. 막 태그해 검색하면서.
진짜, 진짜 왜 그래?
그러니까 왜 친구야, 이거. 진짜. 대학은 서울로 가야 돼. 난 서울로 와.
너, 나 고향 고향 살짝 좆되기 때문에 너도 처망해서
서울로 와. 메디컬을 포기해.
그건 좀 힘들었어.
왜 메디컬 거기?
힘들어.
음, 메디컬 그럼 대학 가서 공부해야 되잖아.
근데 대학 가서 공부 안 해?
꼭 공부 안 해?
몰라야지.
다른 과면 공부 안 해?
왜?
아니, 의대는 너무 힘들잖아, 근데 공부가.
아니 너 그러면 너 학점 어떻게 할 건데?
대충 해야지, 대충.
미친놈아. 너 그 문과가 낫다고 생각하면은 공대는 능력주의라 그렇게 안 돼. 근데 학점 안 나오면 대학만 잘 갔다고 되는 게 아니야. 개그되는 간판만 있으면 되는데.
음, 그렇게 생각하면 메디컬이 너무 힘들다고. 니는 공부해서 말린다고.
나한테는 나한테는 족밥이지.
그냥 땡 숫자, 땡 수.
니가 무슨 니하면 족밥이야.
아니 나 어제 집 가가지고 그거 슬기로운 의무생활 그거 보는데 재미가 없는 거야.
음,
그래서 끄고 드릴이 있는 거야.
왜 저래?
어, 푸는 생각보다 재밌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한 다섯 문제 느긋하게 풀다가 다시.
<laughs> 왜 저래? 야, 너 누가 보면 전국 일 등인 줄 알아.
아니 아니 그리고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시험 공부하면 재미없거든?
<laughs> 지랄하지 마.
그냥 느긋하게 혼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잖아? 뭔가 문법 찾는 느낌이고 은근 재밌어. 아니 근데 진짜로 아니 진짜 공부하는 느낌으로 풀면 재미가 없거든?
지랄하네. 야, 그러면 전국법.
아니 진짜 진짜 어제 침대에 누워가지고 문제 풀고 있어. 은근 재밌어 근데.
니 정도면 진짜 전국 일 등 해야 돼.
아니 진짜 근데 은근 재밌 아니 아니 진짜 은근 재밌다니까?
<laughs> 지랄하네.
아니 진짜 은근 되게 재밌어.
너 진짜
그러니까 그게 막 열심히 풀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계속 돌리면서 느긋하게 그냥
그거 왜 알아?
왜 저러냐.
그래서 그냥
그걸 좋아하면 더 쓰레기인 거야.
근데 그게 재미없는 주제가 있거든? 그거였어. 삼각함수 활용 있잖아. 도형 활용.
아니, 도형은 재밌어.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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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거기 수원, 수원 파트 삼각함수 나오는 거. 거기 은근 재밌어. 해봐.
도형, 도형은 재밌긴 해.
해보니까 재밌어, 도형은. 진짜.
근데 적분식으로 나오는
재미가 없어. 아니, 적분 말고 거기 수원. 수원. 수원 했다니까, 수원. 진짜 재밌어.
넌 망한다.
그 드릴 쉽던데?
전공생활 이 화부터, 근데 모든 드라마는 원래 이, 삼 화부터가 재밌고 절정을 갈수록 재밌잖아.
나 그냥 재미없어, 요즘. 나 그냥 너무 못 가. 죽을 뻔했어, 슈퍼맨 내가 저러져가지고 안 가.
그거 에이디에이치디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아.
어떤 분야신 그건 어떤 분이신
어? 아, 상호 씨.
하나 이십 분밖에 안 해.
이상호 존나 안 해. 요즘에 뭐 비슷, 뭐지, 뭐, 뭐지 않냐? 왜? 이상호가? 뭔데? 이상호는 그,
찜질방 갔어?
음, 김덕주 죽을라 그러는데.
누구랑?
계속 나가서 나가라면서 <laughs> 숨을 못 쉬겠다면서, 어, 김덕주 죽을라 그러는데.
사실이야? 아니, 사실이야?
어, 어, 사실이야. 근데 내가 너 안경 벗고 있으니까 잘 안 보여.
뭐가 안 보여?
그, 아, 나 진짜 뒤질 뻔했다니까, 그래가지고.
안 보여. 왜?
<laughs> 발, 발 잘못 짚어서 뒤질 뻔했어. 그 눈 안 보여가지고.
아, 잘못
그 계단 있는 거 계단 왔는데, 발 진짜 이만큼 그냥, 발, 어, 안다영하고, 안다영하고 같이 했어.
누구 넘어갔는데? 둘이 갔어? 내 방 살짝 소외감 느끼는 거 아니야?
어, 개어이없, 그, 개빡치네.
안다영이랑 석준이 둘이다.
진짜. 아니, 개어이없는 게 그 뭐야. 바나나를 구워 먹으려고, 바나나를 자판기에서 구워 먹으려고 이십육 분 갔는데
어? 뭐라고?
그 유가 이 사람들이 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실수 진짜 진짜 너무.
다들 잠깐만. 이렇게. 선생님 일단 그거 쌤이 앞단원은 지금 복사를 하고 있고, 자, 여기 한번 책 한번 펴볼래? 펴보시고, 펴보시고, 좀 두꺼워, 그치? 이 학년 분포까지 복사가 된 상태인데, 상태고 얘들아, 자, 너희가, 내가 문제를, 너희가 어디를 얼만큼 비어있는지 잘 몰라. 대표 유형을 하나씩 좀 풀어볼까? 대표 유형 하나씩 풀어보고, 너희가 모르는 문제를 좀 질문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